지금 시간은 열두 시 다 돼가는 새벽. 학교 길냥이들 중성화를 위해서 여기 있는 이동장이랑 짐들을 좀 더 챙겨서 이제 다시 학교로 가서 미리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좋아.
지금 시간은
네 시 삼 분.
오늘 뭐 할 거냐면 학교 고양이 중성화.
미리 잡아놔요. 왜냐면 언제 나올지 모르는 애기 때문에.
<laughs> 너 근데 뒷모습이 약간 불법 산삼 캐러 가는 사람 같아. 양웅이 잡을 수 있을까요? 삼색이가 경계가 심해졌어. 오, 날이 추운디. 삼색이.
삼색아.
어, 저기 누구 아닌가?
여기.
삼색이?
삼색아. 어머, 왔다 왔다. 삼색아.
어디 갔지?
삼색아.
여기 있다. 어, 여기 여기. 요, 일로 오세요. 어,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밥 먹자.
어.
음.
어, 우리 삼색이 왔어? 내가 한 입 좀 먹어볼까?
어우, 맛있어.
어.
아이고, 아우, 어.
아, 저 너무 예쁘다. 삼색아.
어우, 경계 봐.
여기 츄르.
어머, 어머, 어머. 에이, 귀여워. 어우, 맛있겠다. 와, 진짜.
이거 존나 좋아해.
어우, 맛있어. 어우, 맛있어.
응, 여기, 여기, 여기.
어우, 맛있어. 어우, 맛있어.
Nope.
삼새가 왜 이렇게 애타게 하니?
내가 너무
어, 어우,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다. 어우, 냠냠. 방등이 슬쩍 밀어 넣으면 안 되겠지? 톡 쳐줘봐.
아유, 아유.
어. 춥겠다, 얘도. 어. 음, 이렇게 슬쩍 세워만 놓.
아, 씨발. 아, 나 경계가 너무 심하네.
방댕이 톡톡. 잠궈 잠궈.
어, 거긴 안 열려.
어, 괜찮아요. 어, 너무 서럽게 우는데? 아이고, 삼색이가 놀랐어요.
응.
아유, 아이고, 삼색이 난리 났다.
어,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내일 병원 가야 돼.
내일 중성화 한 번만 하자.
중성화는 원래 한 번만 하는 거잖아.
야, 그렇네.
<laughs> 두 번 했다간 큰일 나. 삼색아. 얘 밝은 데서 처음 봐. 맨날 노을 졌을 때. 어.
삼색아 괜찮아? 나쁜 사람 아니야?
그래, 우리 알잖아. 삼색아. 임시 화장실.
삼색아, 나와봐봐. 따뜻하게 이불 위에 있어. 싫어? 삼색아, 어, 나왔어? 여기 안에 봐, 츄르. 애용아, 여기 안에 츄르. 요, 요 안에 봐, 요 안에 봐, 이거 봐, 이거. 츄르 먹자.
방댕이 더 넣어. 개 쉬워.
뭐야? 이게 잡은 거야?
저기요? 님 잡혔어요. 어머.
뭐야? 츄르 드실래요? 츄르가 저 맛있으세요? <laughs>
아가씨는 중성화행 열차에 당첨돼. 우리 아기 공주들.
아기 공주들은 이제 중성화 접종을 하러 갑니다.
집사 고생이 많습니다. <laughs> 수술, 수술 무사히 하시고 오십시오.
제대로 모시게. 네?
다녀오십시오.
이름은 없어요?
얘는 애용이요.
애용, 애용.
어리둥절해요. 사 점 이사요.
음, 치아관리 다 끝났고 이쪽 안쪽에 잇몸이 좀, 좀 붉게 안 좋아서 그렇지 그 외에는 괜찮고요.
네. 아, 네. 애용이 괜찮아요.
얘네 하고 나서 귀 커팅은 하나요?
네. 네, 얘네 둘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둘 다 귀 커팅. 어, 미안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 개만짓을 하나.
애용아. 애용아.
자, 귀 깨끗하고. 혜영아, 이거 말하겠다. 어, 아, 이쁘다.
애용이.
귀 만질 때 선생님 가만히 있어요. 아니네. <laughs> 검사하고 일반적으로 하는 중성화 수술을 저희가 그렇게 할게요.
네. 네. 애용아, 괜찮아. 애용아, 괜찮아. 애용이, 애용이. 와, 애용이 끝. 애용아, 애용아, 끝났다. 삼색이. 어, 삼색아.
우리 친구 입냄새가 많이 나네. 애기가 긴장을 많이 한 친구라 저희가 치 깰 때쯤에 있죠.
네. 아, 네.
제가 그때 키하고 다른 거 확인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은 하는 게 위험할 것 같아요.
네.
음, 잇몸이 전반적으로 많이 붉어요.
음, 삼색이 끝? 아, 삼색아. 아휴, 우리 아기 어쩌면 좋노. 조금만 있어. 목요일에 다시 올게. 알았지? 언니가 미안해. 응? 조금만 이따 다시 오자. 애용아, 언니가 미안해. 응? 목요일 날에 다시 올게. 언니가 조금 이따 다시 올게. 응? 어, 미안해, 미안해. 목요일에 다시 봐. 안녕하세요. 가인 학생입니다. 제가 이번에 학교 길냥이 중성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계기는 제 두 번째 반려묘인 병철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경 저는 길에서 한 고양이를 발견했습니다. 삐쩍 말라 골반뼈가 만져지고 피부병이 의심되던 이상한 갈색 뭉텅이의 꼬리, 그리고 온몸엔 가시를 붙인 채 야옹대던 이 아이는 지금의 병철이입니다. 처음에 상태가 너무 심각해 유기묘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있더군요. 병철이가 계속 가출을 해서 집 밖에 내놓고 키운다고 했습니다. 주인분이 그냥 데려가도 된다고, 건강하고 아픈 데 없고 순종이라 비싸게 데려온 고양이라 키우고 싶으면 그냥 데려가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점프를 키우던 상태라 그저 밥만 챙겨줬습니다. 그런데 주인분께 병철이가 어릴 때 머리맡에 오줌을 싸서 집어던진 적이 있다는 얘기를 들은 날부터 계속 신경이 쓰였습니다. 날이 점점 추워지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날에도 집 밖에 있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 주인분의 허락을 받고 병철이를 데려와 임보를 했습니다. 주인분이 별다른 병 없이 건강한 아이라고 하셔서 늘 가던 병원에서 간단한 진료와 꼬리 쪽의 피부 상태를 확인했는데, 꼬리 쪽은 중성화가 안 돼 여드름이 심할 뿐이고 떡져서 병이 있는 것처럼 보일 뿐 그냥 다 꼬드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데도 별다른 이상은 없다고 하셔서 더러워진 몸을 씻기고 입양처를 알아보았습니다. 다행히 빨리 입양처가 구해졌고 이미 고양이를 한 마리 키우고 있는 분이라 믿을 만하다고 판단되어 병철이를 입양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약 이틀도 안 되어 파양하겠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병철이가 이틀 동안 캣타워로 뛰지도 못하고 하루에 열 번 이상 사료토를 하고 계속 배변 실수를 한다고 건강에 문제 있는 것 같다고요. 그날 당장 차를 몰고 병철이를 데려와 엑스레이, 초음파, 피검사 등 정밀검사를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뼈에는 이상이 없고 토한 부분도 스트레스 때문인 것 같다고 별다른 이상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초음파로 찍은 비장이 조금 크니까 다음 주에 다시 초음파 검사를 해서 경과를 보기로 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병철이는 마음이 놓였는지 밥 잘 먹고 똥 잘 싸고 캣타워도 잘 가지고 놀았습니다. 배변 실수는 두부모래에서 벤토나이트로 바꿔주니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에 병원에 가서 들은 결과는 시한부 판정이었습니다. 림프절과 비장이 너무 크게 부어있고 이건 악성 림프종일 확률이 높다고요. 비장까지 커진 걸로 봐서 종양이 전이된 건 아닌지 걱정된다고 하셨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남은 수명은 이 개월 정도이며 비장은 이미 너무 커진 상태라 양성이어도 제거하는 게 좋다고 하셨습니다. 림프절은 혈관이 모여있는 곳이라 수술은 안 되고 약으로 계속 경과를 지켜봐야 하는데 항암제를 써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한 알에 육만 원인 항암제. 이 항암제는 두 달이 지나면 내성이 생겨 다른 약으로 대체를 해야 하고 그 다른 약 또한 한 알에 몇만 원인 비싼 약이었습니다. 매주 병원을 갔는데 한 번 갈 때마다 만 원 넘게 휙휙 나가니 막막했습니다. 아직 직장도 없는 학생 신분이라 주기적인 큰 지출이 두렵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죠. 원장 선생님께서 그런 제 모습을 보시곤 병원비를 많이 할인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병철이의 남은 시간은 얼마 없고 돈을 모을 시간은 부족하고 등록금으로 모았던 적금을 해지한데도 한 달 약값이나 겨우 댈 수 있던 그 당시, 만약 모아놓은 돈이 다 떨어진 이후에 약값과 수술비는 어찌하나 싶어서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계속 함께 도와줬던 친구가 병원비 모금을 받아보지 않겠냐고 제안했습니다. 내가 책임지겠다고 호언장담하며 데려와 놓고 결국 남의 손을 빌려야 하는구나 싶어 죄송스럽고 창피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별다른 방법이 없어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모금글을 올렸습니다. 목표 금액은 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병철이를 위해 모금해 주셨습니다. 목표 금액이 엄청 빨리 채워졌고 그렇게 병철이는 무사히 수술도 받고 비싼 약도 걱정 없이 먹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경에 초음파 검사를 마무리로 완치됐습니다. 그때 모금해 주신 분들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병철이는 캣타워도 부수고 화장실도 부수고 점프 빵댕이 털도 뜯고 건강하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병철이 수술비를 모금받았을 때 한 가지 다짐했던 게 있습니다. 지금 내가 받은 이 은혜를 길냥이들에게 다시 전달해 주자고요. 그래서 병철이가 수술받고 경과가 좋아지기 시작할 때 알바비를 쪼개 길냥이를 위한 적금을 하나 들었어요. 그게 이번에 만기 해지를 해 약 백만 원 정도의 목돈이 생겼는데요. 이 돈으로 조형관 주변의 암컷 길냥이들의 중성화와 예방접종을 시켜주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병철이에게 보내주신 사랑 덕분에 이 두 마리의 길냥이들이 좀 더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병철이를 걱정해주시고 사랑해주셨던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참, 모금액 올릴 시기를 병철이의 완치 판정으로 잡았었는데요. 그런데 이 완치 판정이 조금씩 늦어지다 보니까 아직 못 올렸습니다. 돼지방댕이 인스타 여기에다가 내역서를 전부 상세히 올렸으니까요. 그때 모금해 주셨던 분들께서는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죠?
오늘이 바로 돼지 방댕이들을 데려오는 날입니다.
네. 여기서 점프가
맞아, 쥐라든지.
서럽게 울었는데 캣휠.
응.
갖고 싶다.
이사를 가면 캣휠을 장만합시다. 오십만 원이야? 지금 이거 보고 계신 고양이 물품 전문분들 연락주세요.
안 돼, 진짜 안 돼.
<laughs> 귀여운 점프가 캣휠 돌리는 거 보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점프가 여기 올라가서 막 그 뱃살을 출렁이며 막 이렇게 두두두두두.
어, 안녕하세요. 아니요, 거기 아무도 없어요.
아, 아니요.
<laughs> 선생님 혹시 그날 그 결제한 카드 가지고 오셨어요?
어, 아니요.
아, 그래요? 그 얘네 계산을 조금 저희가 좀 덜 받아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아니면 접종까지 하면 비용이 맞아질 수 있거나, 애용이가 중성화 수술이 돼 있더라고요.
네. 진짜요?
네, 아마 했다가 버림받은 애인 것 같아요.
어머.
그래서, 그래서 제가 확실하지 않아서 수술 자국이 살짝 있었는데 모르잖아요.
어머.
서로 모르는 일이라 열어서 확인하고도 했는데 일단 자국 없었거든요.
예. 예.
그리고 삼색이는 눈이 좀 안 좋아서 병원에서는 안약 같은 거 넣어주곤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얘는 중성화 수술 다 잘 됐고, 생각보다 삼색이가 더 손을 잘 타고 애용이가 엄청 저희한테, 저한테 약간 난리쳤었어요.
네. 아. 어머.
아, 한 대 맞는 줄.
이 새끼 이거.
애용이한테 한 대 맞는 줄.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오늘 일단은 둘 다 다 접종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네.
애용이 누가 해줬지? 이미 해줬나 누가?
그러게, 누가 예.
이미 돼 있고 버림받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길에 있는 애들이었으면 분명히 수술을 하고 저희가 표시를 하거든요.
아. 네. 네. 네.
이어 커팅을 하는 이유가 얘네가 길에 있는 친구들이지만 잡혀서 중성화 수술이 됐다라는 거를 표시하는 표시라서.
네. 아이고, 아이고, 삼색이.
이제 우리가 부르면 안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돼.
너무 귀여워.
병원에서 네칼라고 너무 밥 잘 먹고 편하게 있었는데 이제 또 다시 가야 되면 좀 추워서.
아. 너무 귀여워.
눈 다 나왔나?
너무 귀엽지?
음.
체온은 삼십, 삼십팔 점 이 도고요.
어. 네.
제가 얘까지는 이렇게 하는데 애용이는 이렇게 못할 수도 있어요.
아.
음.
아이고, 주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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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눈이 반짝거린다.
음. 음.
귀여워.
일단 눈은 조금 붉기는 하지만 괜찮고, 그 수술 부위는 얘 그럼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나요?
음. 네. 네. 원래 입양을 하고 싶다는 애들이 몇몇 있긴 했는데 걔네가 다 안 된다 그래가지고.
네네. 음, 입양해주면 좋겠다. 너무 귀여운데 또 밖으로 또 가려면 춥겠다.
음. 네.
친구야, 너 밖으로 가야 된대. 병원에서 엄청 편하게 있었는데. 응?
아이고, 서러워라. 진짜 애용 이렇게 운다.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요.
<laughs>
그치? 설마 저게.
응, 왔다.
아이고, 우리 애용아.
아유.
애용아.
아니, 저 우는 거 애용이었어요?
애용아.
아이고.
애용아, 사람들이 오해하잖아. 애용아, 사람들이 오해하잖아.
미안해, 애용아. 아이고. 미안. 아이고, 미안해. 가인아 너무 무서워. 애용이는 얼마나 억울하겠어. 자기 중성화했는데. 애용아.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너.
애용아, 괜찮아.
수술 부위는 둘 다 다 일단 괜찮아서.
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엄애용 대장님 고지가 눈앞입니다.
애용님, 조금만 힘을 내십시오.
애용님, 착한 고양이는 참을 줄 알아야죠.
네.
자, 엄마 고생했대.
그래, 전부 다 천천히 들고 내려.
어, 애용이 집이다, 집.
어우.
애용이 집. 어이구, 어이구. 어어어.
<laughs>
이거 한 입만 먹자. 이거 한 입만.
쟤 이제 츄르 먹다 잡혀간 기억 때문에 안 먹는 거야.
애용님, 애용아 여기 츄르 짜놓을 테니까 이거 나중에 먹어.
애용이 고생했다.
애용아, 우리 애용이, 응?
접종한다.
비록 중성화가 돼 있어서 오 일 동안 코캉스를 하셨지만 <laughs> 접종과 구강 관리 그리고 귀 청소가 끝이 났습니다.
아우, 잘 먹는다.
그렇습니다. 이제 아가씨 건강하셔요.
자, 이제 우리 얌전한 삼색 아가씨 추워 보이십니다.
우리 양. 근데 이게 담요가 하나 모자라서. 어, 미안해, 미안해. 다 왔다, 다 왔다. 어, 우리 아기 다 왔다. 어, 우리 아기. 짜자잔. 어, 짜자잔.
아이고.
애용아, 삼새가 이제 나와도 돼?
안 나오노.
여기, 여기. 삼새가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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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여기 뚫렸다.
자, 이제 아이고, 나온나.
아유, 우리 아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그쪽으로 가지 마! 그쪽으로 가지 마! 어! 삼새가.
뒤도 안 돌아보고 갔어.
삼색아, 나 기억 안 나니? 우리 일 년 전부터 행복했잖아. 남은,
이제, 이제 우리 안 온다.
남은 거라곤 빈 껍데기 이동장.
껍, 껍데기는 가라. 그날 이후로 우린
어머, 애용이가 와줬다. 애용아, 화 안 났어? 애용아, 화 안 났어?
아!
어머, 우리 청소, 어머머. 애용아, 화 안 났어? 너 위험해, 안으로 들어가자.
지금
애용아, 가자, 가자, 애용아. 애용아. 애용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우리 애용이 이제 다시 자기 영역으로 어, 행복한가 보다.
에이, 돌아와서 기분이 좋나 봐.
아, 다행이다.
아씨, 정말 고생 많으셨어.
아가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